네, 안녕하세요. 용도변경티비의 변영도입니다. 우리는 요즘 이 스마트폰을 통해서 사진을 많이 촬영하고 이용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대체적으로 이 스마트폰 카메라가 가지고 있는 정말 좋은 기능들을 잘 활용하지 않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 중에서 하나가 바로 내가 촬영한 사진의 밝기에 관한 얘기입니다. 우리는 아, 대체적으로 어떤 장면을 찍으려고 하면, 촬영하려고 하면 카메라를 열고 에, 카메라 화면에 내가 찍고자 하는 물체가 또는 어떤 사건이나 이런 것이 화면에 바로 들어오면은 에, 다른 생각 없이 셔터를 아, 누르곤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빛의 양이라든지 빛의 방향, 빛의 방향, 또 그날의 날씨 상황, 또 어두운 곳과 밝은 곳의 어떤 구성도, 분포도 이런 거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날 수 있습니다. 아, 어떤 경우는 저보고 그런 질문을 합니다. 선생님, 이 사진이 왜 이렇게 다른 데 찍은 사진은 그렇지 않은데 이 사진은 왜 이렇게 너무 밝게 나와서 어, 내가 찍고자 하는 그 물체가 제대로 보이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까? <laughs> 왜 그렇습니까? 참 이상합니다. 이런 질문을 하기도 합니다. 실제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그런 경우에 대비해서 내가 촬영하고자 하는 어떤 물체나 장면을 정말 적당한 밝기로, 너무 밝아도 물체의 어떤 모습이나 또는 풍광, 장소, 장면 그런 모습이 제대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또 너무 어두워도 좋지 않죠. 그래서 그 밝기를 아주 적정하게 하는 것이 좋은 사진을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것이 바로 사진의 밝기 조절입니다. 우리 전문 용어로 하면 노출이라고 그러죠. 노출이 적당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너무 어두워도 안 되지만 너무 밝아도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촬영을 할 때 내가 어떤 사진을 이 스마트폰 카메라를 통해서 촬영할 때 그 밝기를 내 마음에 들게 적절한 밝기로 촬영하는 방법, 촬영하는 기법에 관해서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직접 스마트폰 카메라를 열고서 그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함께 가보시도록 하시죠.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카메라를 열고 내가 촬영하고자 하는 사진의 밝기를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카메라를 열어 보겠습니다. 카메라를 열었습니다. 지금 해가 거의 서산 아래쪽으로 지고 있는 석양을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이 보이는 부분, 이쪽에 이 부분이 해가 지금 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해가 진 후에 빛이 위에 남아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아래쪽은 마을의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곳에 해가 지는 이쪽을 한번 손가락으로 터치를 해 보겠습니다. 이쪽을 터치를 해 보겠습니다. 누르고 살짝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완전 빛이 달라졌죠. 빛이 달라지고 여기에 하나의 어떤 동그란 원하고 아래쪽에 바가 이렇게 전등 같은 게 생긴 막대가 하나 생깁니다. 이 아래에 있는 것이 밝기 조절 막대라고 그럽니다. 위에 원 자체는 초점과 밝기를 고정시키는 그런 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래쪽에 있는 전등이 달리는 것 같은 바를 좌측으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그런데 좌측으로 움직이면 어떻습니까? 전체가 어두워집니다. 어두워지면서 해가 지는 부분은 살아납니다. 반대로 우측으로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해가 있는 부분은 거의 보이지 않게 흐릿해졌지만은 그 외에 다른 부분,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은 제대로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빛을 조절하면 됩니다. 자, 다시 그 막대를 아래 좌측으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좌측으로 움직였습니다. 좌측으로 이렇게 되니까 적당하다고 생각됐을 때 놓으시고 셔터를 누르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좋다 그러면 셔터를 누르면 사진이 찍히겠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또 이번에는 반대로 어두운 쪽에 다시 한번 터치를 해 보겠습니다. 어두운 쪽, 이런 부분 또 이런 부분이 어둡죠. 그럼 이 부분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그러면 지금 원이 생긴 이 부분이 밝기가 중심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아까 해가 지던, 해가 지던 이 부분은 완전 빛이 너무 밝아져 버려서 구름이나 빛이 제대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느 부분을 중심으로 할 것인지에 따라서 내가 터치하는 부분을 정하면 됩니다. 가능한 한 밝은 쪽을 터치하는 것이 더 바람직합니다. 반대로 이번에는 밝은 쪽을, 이 밝은 쪽을 한번 터치를 해 보겠습니다. 자, 터치를 했습니다. 어떻습니까? 밝기가 완전 달라졌습니다. 그 아래쪽에 생긴 이, 이 막대, 그러니까 밝기 조절 막대로 그럽니다. 이 밝기 조절 막대를 좌측으로 가면은 어두워지고 우측으로 당기면은 밝아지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자, 움직여 보겠습니다. 좌측으로 움직였습니다. 어떻습니까? 어두워졌죠. 그러면 어두웠던 부분은 어두웠던 이러한 부분은 더 어두워지고 어, 이쪽 부분은 제대로 보이는 그런 상태가 되겠죠. 이번에는 반대로 우측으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조금씩 움직이면은 하늘도 살고 앞쪽에 있는 나무도 살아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태로 좌우로 조금씩 움직인 상태다가 상태에서 아, 적당하다, 아주 적당한 상태다 그러면 그때 셔터를 누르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셔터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러한 사진이 이제 촬영된 것입니다. 이러한 사진이 이렇게 해서 내가 촬영하고자 하는 사진의 밝기를 화면에 손가락으로 터치한 상태에서 그것을 조절하면 됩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극장에 가거나 또 공연장에 갔을 때 에, 촬영이 허용, 허용되는 곳에서는 그 무대에 있는 여러 가지 모습을 촬영하고자 하면은 객석은 굉장히 어둡습니다. 불이 꺼져서. 그래서 그곳에서 촬영하게 되면은 화면의 전체 화면의 빛이 어두운 상태이기 때문에 무대는 밝기 때문에 무대는 제대로 사람들이 보이지 않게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바로 무대에다가 조금 전처럼 손가락을 뚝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새로 생기는 아, 밝기 조절 막대를 조절해서 조절한 후에 적당하다고 싶을 때 셔터를 누르면은 제대로 된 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를 켜고 바로 화면이 잡히면은 셔터를 누르지 마시고 이러한 밝기 조절 바를 이용해서 조절을 한 후에 내가 적당하다고 생각되는 밝기가 적당하다고 생각될 때 셔터를 누르면 더 멋진 사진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용도변경티비의 변용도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